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법조문 쉬운 말로 풀기 제108조입니다. 108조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통정 허위 표시에 관한 규정입니다. 의사표시는 계약과 같은 법률 행위를 구성하는 요소인데요. 이 의사표시는 효과의사와 표시행위로 구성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A가 B에게 갑이라고 하는 물건을 100만 원에 매도한다 라는 의사표시를 한다고 할 때에 마음속에 있는 의도, 이것을 효과의사라고 하고요. 그것을 말이든 문자로 표시해서 상대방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을 표시행위라고 합니다. 효과의사와 표시행위가 일치하게 되면은 정상적인 의사표시로서 효력을 발생합니다. 그런데 108조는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요, 효과의사와 표시행위가 일치하지 않고 그 불일치 사실을 표의자 스스로가 알고 있으면서, 자, 여기까지는 107조의 비진의 표시와 동일하지요. 근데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108조의 경우에는 그 불일치에 대해서 상대방과 합의가 있는 경우입니다. 예컨대 사실은 증여계약인데 증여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매매로 가장하는 경우에 이 매매는 통정 허위표시에 의한 계약입니다. 통정 허위표시를 요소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입니다. 비진의 표시와 달리 통정 허위표시의 경우에는 상대방의 신뢰보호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의사와 표시는 일치해야 한다라는 원칙을 그대로 관철한 것입니다. 그런데 통정허위 표시의 경우에도 선의 제3자 보호의 필요성은 107조와 동일합니다. 가령 A가 B와 통정 허위 표시를 통해서 B에게 권리를 양도하고 B가 다시 C에게 권리를 양도했다. 이런 사례를 가정해 보시죠. 원칙으로 말하자면은 C는 권리자가 될 수 없습니다. AB 간의 법률행위가 무효여서 B는 권리자가 아니고 C는 권리자가 아닌 사람과 거래를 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 권리에 대한 보유자는 여전히 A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108조 2항은 이 C가 선의인 경우에, 즉 C가 AB 간의 거래 관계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면 A는 C에게 자기 권리를 주장하지 못한다, 대항하지 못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는 권리를 취득하는 결과가 됩니다.
이상 108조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